임태희 후보의 홍보 영상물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바꾸겠습니다. 기호 일 번 임태희와 함께 걱정 없는 나라.
임태희 후보는 저에게 있어서 사랑입니다.
저에게 있어 임태희는 희망입니다.
저에게 있어서 임태희, 그는 믿음입니다. 화이팅!
저에게 임태희 실장님이란 새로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에게 있어서는 임태희가 크나큰 자랑입니다.
임태희 후보는 상식과 합리입니다.
이 모든 신뢰를 담아 이제 걱정 없는 나라 임태희가 함께합니다. 세상을 바꾸는 한 달, 임태희와 함께. 기호 일 번.
홍보 영상물 함께 하셨습니다. 기호 일 번 임태희 후보의 연설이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목포시민 임태희입니다. 새누리당은 여기 계신 호남 가족 여러분들께 큰 빚을 졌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공천받지 못한 지역구 손 한번 들어보세요. 왜 이렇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자격이 부족합니까? 어떻게 이렇게 같이 가는 사람끼리 이럴 수가 있습니까? 당은 여러분을 버렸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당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오신 것 아닙니까, 여러분?
공천을 받지 못해도 당을 사랑해서 울분을 삭히면서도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맨손으로 자갈밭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바로 지금까지 견뎌온 여러분들이 진정한 새누리당의 주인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 십삼 개 지구당의 위원장 그리고 그 가족들을 위해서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다. 여러분, 왜 당이 이렇게 되었습니까? 다른 지역이었다 해도 이렇게 됐겠습니까, 여러분? 영남 지역이었다 해도 이렇게 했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호남 여러분들 없이도 당을 운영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하고 어떻게 염치 없이 호남에서 표를 달라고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고속철 해준다. 또 정치의 중심으로 키워준다. 지역 개발해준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까, 여러분? 무슨 말을 해도 그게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저는 사람을 챙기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호남에 사람이 없습니까? 인물이 없습니까? 인물이 없으면 제가 찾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의논하겠습니다. 찾아도 없으면 키워냅시다, 여러분. 그리고 이들과 함께 제가 이미 얘기한 호남의 경제발전 계획을 추진합시다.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그토록 원하시는 광주를 문화예술의 중심 도시로 키우는 것, 그리고 전남의 에프원 제이 프로젝트, 그리고 우리 호남의 어머니인 호남 고속철 빨리 해냅시다, 여러분. 이거 이끌 사람 같이 찾아냅시다. 전북의 새만금, 그리고 식품 클러스터 저와 함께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대의원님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오 년 전으로 한번 돌아갑시다. 오 년 전에 여러분과 저는 대한민국의 개혁을 시작했습니다. 이념과 지역의 갈등을 넘어서 합리와 상식이 살아 숨쉬는 그러한 대한민국, 우물안 개구리가 아닌 세계의 중심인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런 대한민국을 꿈꾸며 지금까지 함께 왔습니다. 오 년 전 승리하던 그날 우리 함께 얼마나 열광하고 뜨거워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아직 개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개혁 시대적 요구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는 이 개혁을 이어받아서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뚜벅뚜벅 앞으로 걸어가는 것이 우리 모두가 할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는 길에 걸림돌이 있습니다. 지역과 이념으로 똘똘 뭉친 그 광기가 바로 걸림돌인 것입니다. 이 광기는 곳곳에서 개혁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자기 편이 아니면 무조건 잘못됐다고 합니다. 물어뜯습니다. 이러한 광기, 무조건 쓰러뜨리려는 광기, 바로 합리와 상식을 가로막는 광기입니다, 여러분. 지역과 이념의 광기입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여러분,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한미 에프티에이, 친미 반미의 문제가 아닌 거 우리 모두 다 잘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장래에 관한 문제인 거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저들은 이것을 친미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시작한 협상도 시작해놓고 다른 정부가 하면 그것이 나쁜 일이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남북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을 도와주겠다고 하면 퍼주기라고 매도합니다. 북한에 대해서 원칙을 지키려고 하면 전쟁하려고 하느냐고 몰아붙였습니다. 정치가 이 모양인데 어느 국민이 정치를 신뢰하고 손가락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못된 광기가 이제 우리 새누리당한테 다시 악을 쓰며 덤벼들고 있습니다. 오일육 지지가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해서, 반쪽 지지만 확고히 잡는다고 해서 이게 우리가 미래로 나갈 수 있는 길입니까, 여러분?
국민이 하나로 뭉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난 총선에서 열세 군데에 공천을 하지 않은 것은 정당 파괴적인 발상입니다. 오일육을 구국혁명이라고 인식하신 것은 역사 파괴적인 발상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광기의 그림자로, 이러한 과거의 그림자로 어떻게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미래 합리와 상식으로 열어가야 합니다. 과거의 그림자로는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이천팔 년과 이천구 년에 세계 경제 위기를 막아내고 한국 경제를 지켰던 것은 바로 합리와 상식입니다. 우리가 오 년 전 뜨겁게 지지했던 세계 경제에 우뚝 서는 대한민국, 합리와 상식에 기초한 대한민국은 이제 이렇게 내팽개칠 그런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여러분. 힘을 주십시오. 지지해 주십시오, 여러분. 사람들의 아픈 마음을 이용하지 않겠습니다. 성장 없이 정부가 다 퍼줄 수 있다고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대기업만 개혁하면 여러분들의 삶이 나아진다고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경제위기 속에서 투명하고 공정한 시장 질서를 이뤄나갈 때, 개혁해나갈 때 우리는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 임태희는 새롭게 시작하고 싶습니다. 저 임태희는 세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저는 외롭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외롭지 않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간곡하게 여러분들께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시면 할 수 있습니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의 자랑스러운 후보자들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보자 여러분, 다 함께 손을 들어서 선거인단 여러분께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모두가 함께한다면 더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것입니다. 새누리당.